안녕하세요. 여기는 이제 제가 있는 제1양봉장에서 약 10km 떨어져, 7km 떨어져 있는 제2양봉장이고요. 제가 귀가하는 곳은 제1양봉장이죠. 여기서 7km 떨어져 있는 제1양봉장이고요. 여기는 충남 예산군 출렁다리로 유명한 예당호 근처이고요. 제가 사는 데는 이게 시골 구옥이 옛날 집, 그래서 좀 추워요. 제가 서울에서 이제 수십 년 동안 사업을 하다가 몇 년 전에 내려왔고요. 첫 해는 뭣도 모르고 기름 보일러를 뗐다가 한 달에 100만원 가지고 모자란다는 거 알고 깜짝 놀라서 기름 보일러를 그 이후로는 한 번도 하질 않고 전기로 다 바꿨어요. 그런데 전기로 바꾸니까 전기세가 기름 보일러보다 더 많이 들어갑니다. 전기가 싼 것 같지만 이 에너지라고 그럴까요? 에너지 가격을 내가 이거 통계를, 그러니까 테스트를 해보면은 정확하게 뭐 수치상으로 내가 제시는 못하지만 체감상 가장 비싼 게 전기입니다. 우리나라 전기가 세계적으로 싸다고 그러지만 이게 무진장 비쌉니다. 전기가 석유값보다 훨씬 비싸다. 이 기름 보일러를 떼면 100만원 가지면은 한 달에 여기 내가 따뜻하게 지낼 수 있거든요. 전기로 하려면 200만원 가지도 모자랍니다. 누진세가 붙으니까 전기는 불가능하다. 저는 이제 사업을 하니까 사업장에다 5km를 끌었는데도 안 돼요. 여기는 지금 제2 양봉장이고요. 여기는 농사용 전기거든요. 그러면 제가 있는데 제1, 2 양봉장 합치면 전기세 한 달에 한 100만원씩 나온다고요. 이게 사겠냐고요, 사람이. 지금 여기 뒤에 팬이 어마어마하게 큰 시로코 팬이 돌아가요. 그래서 먼지만 나면은 여기가 이게 다 빨아들여요. 이게 table saw죠, 톱기계. 이게 이제 솥밥은 다 빨아들이는데 먼지는 지금 샥 빨려 나가는 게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가스난로를 두 개를 놨어요. 세 개. 가스난로를 세 개를 놓고 이제 사업장이니까 좀. 근데 가스값이 오르니까 이것도 만만치 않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보일러도 꺼버렸지. 그 다음에 전기로 하다가 전기도 너무 전기세가 많이 나오니까 전기도 못 쓰지. 가스 난로를 쓰다 가스비가 너무 많이 나오니까 전기 장판을 사가지고 이제 잠을 잘 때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참 이 정부에서는 쓸데없는 짓거리 하지 말고 이 불량 전기장판 만드는 업체를 좀 어떻게 철퇴로 내리치던지. 지금 내가 여기 못 쓰는 고장난 전기장판이 3개, 전기요가 2개예요.
왜 고장 나는지는 몰라요. 전기요도 내가 덮고 잔 적은 없어요. 전기장판이 고장 나니까 바닥에 깔고 잤죠. 바닥에 깔고 자는 게 왜 고장이 나냐고요. 1년에 최소한도 2개, 3개씩 써야 되니 이게 무슨 전기장판이고 전기요요 이게. 다른 분들은 어쩐지 모르겠어요. 저는 여하튼 너무너무 고장이 잘 나서 이건 도저히 전기장판, 전기요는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고장이 나서 얼마 전에 새로 산 게 또 어제 또 고장 났어요. 참 이상합니다. 내가 잠버릇이 나쁜 것도 아니고 전기장판이 없으니 밤에 그냥 덜덜덜덜 떨다가 그냥 시동 걸고 여기로 와서 이거 만드는 거예요. 이게 뭐냐? 이게 이불속 난로입니다. 방구석 난로가 아니고 이불속 난로. 전기장판은 뭐 사봤자 뭐 몇 달 쓰면은 안 되니까 전기장판은 이제 아주 저는 포기를 했습니다. 이불 속에다 백열등, 백열등은 열이 나잖아요. 열이 굉장히 난다고요. 백열등을 켜서 백열등을 켜는 케이스를 만드는 이불 속에다 집어넣고 자려고. 이거 하나는 2개 정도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이걸 만들고 있는데요. 이게 MDF 합판은 여기 많이 있는데 합판도 그렇고 MDF도 그렇고 타카를 쏘니까 다 쪼개져 버려요. 지금 보세요. 지금 이거는 그냥 만드는 과정만 보시고요. 시골에서 농막이나 저와 같이 이렇게 하실 분들은 이거 기가 막힙니다. 이거 전기장판도 필요 없고요. 이거 하나 놓으면 따끈따끈하고요. 아주 추운 데서는 2개 해버리면 땀 납니다. 자, 요거는 일단 내가 만드는 과정을 촬영한 게 이거밖에 없으니까요. 참고만 하시고요. 이런 식으로 만들었지만, 잠깐만 이걸 좀 빨리 하겠습니다. 자, 지금 12배속으로 돌리는 거고요. 이거를 타카를 쏘니까 다 쪼개져 가지고요. 여하튼 이거는 어떤 쪼개졌어도 나는 다 쓸 수는 있어요. 나는 쓸 수는 있지만 이거 하나는 그냥 예비로 놔두고 다시 20mm 다니까 안 쪼개지더라고요. 그러니까 MDF 두께 20mm, 합판도 20mm면 안 쪼개질 거예요. 타카를 쏘니까 다 쪼개져 가지고 안 되겠어요. 여기다가 이게 receptacle, 전기 콘센트죠. 콘센트 여기를 달아 가지고 전구를 끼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전구를 끼워서 전구를 여기다가 전구를 끼워야 되는데 요걸 지금 안 해야 되는데 해가지고 이거는 전선을 빼려고 뚫었는데 이것도 참고만 이렇게 안 해도 돼요. 그냥 전선은 요쪽으로 빼도 됩니다. 일단 이렇게 해가지고 중요한 것은 이렇게 전구를 여기에 켜가지고 이렇게 만든다는 얘기예요. 이런 식으로 이거를 이불 속에다 넣고 잔다는 얘기예요. 이게 뭐 아파트 사시는 분들은 허허 웃을지 모르지만 구옥에서 한번 살아보세요. 얼마나 추운지.
제가 지금 한 3년, 만 3년, 그러니까 4년째죠. 만 3년 전에 심장수술을 받아가지고요. 2년 동안 심장수술 받고 2년 동안은 아주 그냥 폐인이죠, 폐인. 뭐 계단도 모르고 아무것도 못하니까. 그런데 재작년 가을부터 갑자기 식욕이 살아났어요. 그래서 아주 먹어도 먹어도 배가 고픈 기현상이 오늘날까지 계속되고 있고요. 이제 밥이 보약이다. 잘 먹으니까 일단 건강해지고, 그 다음에 내가 요즘 계속 그 양봉에 관해서 올리거든요. 여기 시골에 가서 이제 양봉을 하다 보니까 내가 매일 아침에 세면 딱 세수하고 꿀을 크게 뭐 밥 먹는 스푼이 있잖아요. 그게 뭐 한 스푼이면 너무 많다고 그러는데 나는 계속 한 스푼씩 먹습니다. 그러니까 저한테 왜 사냐고 물어보면은 매일 아침 꿀을 한 스푼씩 먹기 위해서 산다, 이렇게 말하겠습니다. 그렇게 꿀이 나는 좋다는 걸 몰랐어요. 그래서 내가 밥도 잘 먹지만 꿀을 먹기 때문에 이 건강을 회복했다. 지금도 예전만큼 힘은 못 쓰지만 거의 일상생활에 이제 지장이 없어요. 제가 아주 작년만 해도 기침 가래가 얼마나 나오는지 겨우내 병원 문턱이 닳도록 다녔는데 이렇게 먼지를 많이 마셔도 기침 가래 하나도 안 나오고요. 그 다음에 물도 뭐 20kg 하나 정도는 물 한 통 정도는 번쩍번쩍 들어옮기고 이렇게 건강이 다 회복됐죠. 이게 참 심장 수술이, 심장이 자동차 엔진이나 마찬가지잖아요. 심장에 문제가 생기면 우선 힘부터 못 써요. 자동차 엔진에 문제가 생기면 힘이 안 나오잖아요. 그런데 매일 아침 꿀을 한 스푼씩 먹으니까 건기력이 회복이 되더라. 이 뭐 산후조리, 산후 회복, 그 다음에 무슨 뭐 환자들, 이 꿀이 하여튼 좋다는 걸 내가 먹어보고 알았습니다. 지금 여기 갈라져 가지고 이거 철사로 막 묶었는데 이거 상관없어요. 어쨌든 이건 참조만 하시고요. MDF 20mm로 하니까 안 쪼개지더라고요. 요거는 막 철사로 묶던 어쩌든 간에 여기에다가 그 퍼티가 있어요. 퍼티. 이 메꾸미죠. 퍼티를 칠해 가지고 마른 다음에 싹 갈아내면은 날카롭지 않고 딱 좋습니다. 요런 모양을, 요거는 처음에 손을 내가 집어넣으려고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거 필요가 없더라고요. 요 간격을 좀 넓게 하면은 이 속으로 손을 넣으면 돼요. 손을 넣어 가지고 전구를 꼈다 뺐다 해야 되니까요. 그래서 여기다 손을 넣으려고 만들었는데요. 이거는 지금 다 갈라져 가지고 여기 철사로 묶었고, 철사로 묶은 자리를 퍼티로 떼어 막 떡칠해 놓은 거예요. 이제 이거 마르면은 요거를 싹 갈아내면 된다고요. 이거는 지금 타카가 잘못 쏴가지고 이게 아마 한 15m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근데 20mm MDF로 하니까 잘 되더라고요. 벌어지지도 않고.
합판도 20mm가 여기는 없어요. 14.5mm가 가장 큰데 그건 안 돼요. 이거 타카 쓰면은 갈라진다고요. 이게 원목, 나무는 없고, 그래서 MDF로 만들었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지금 요거는 그냥 참조만 하시라고. 여기 좀 철사로 묶은 자리에 여기 철사로, 아니, 저기 퍼티를 발라가지고 요거 마르면은 마른 뒤에 싹 갈아내면 되니까요. 그리고 저는 요거는 그냥 예비로 놔두고 다시 MDF 20mm 가지고 두 개에서 만들었어요. 하나 해봐가지고 추우면 두 개 넣으려고. 50W짜리, 한 60W짜리, 50W짜리 하나만 켜놓으면은 아주 그냥 땀 날 겁니다. 두 개 틀으면. 하나만 틀어도 웬만하면 되고요. 농막 같은 데서는 추우니까 두 개 틀어야 될 거고요. 지금 제가 또 만들려고 찾는 거예요. 찾는 건데, 요거 20mm입니다. 20mm. 20, 요거보다 더 두꺼운 걸로 했어요. 요걸로 하려다가 20mm. 20mm 좀 갖다가, 어쨌든 20mm로 하니까 쪼개지지도 않고 잘 되더라고요. 여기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전구를 집어넣고 그 나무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이불 속에다 집어넣고 시골 구옥에서 이게 살아가는 방법을 찾아야 될 거 아니에요. 이게 돈을 많이 벌고 전기세가 100만 원씩 나오면 상관이 없는데, 돈은 쥐꼬리만큼밖에 못 벌고 전기세가 100만 원씩 나오면은 이게 안 돼요. 이게 전기세, 그 다음에 기름값, 가스, 내가 딱 여기서 이제 난방비를 써보니까 전기세가 가장 비싸더라. 이게 내 경험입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